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아멘. 어제 우리가 조급하며 살펴봤습니다. 에베소서 19장에 나와 있는 경솔하다라는 단어를 가지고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자만하며, 지금 개정에서는 자만이라고 되어 있고 이제 옛성경에서는 자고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이 디모데후서 3장에서 앞부분에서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앞부분에 이제 자랑, 그리고 교만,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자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적절하게 해석을 잘 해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자랑이라고 할 때는 말 그대로 자기를 이제 자랑하는 것이고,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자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최고다, 내가 최고다, 내가 가장 빛나야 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자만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연기가 피어오르듯이 자기를 부풀게 해서, 부풀어 오르게 해서 자기를 높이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연기가 피어오르듯이 자기를 높이는 거죠. 그러니까 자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말 그대로 말로 자기를 자랑하는 거예요. 근데 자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보다 더 한 단계 더 높은 거죠. 자기를 자랑하는 것에서 이제 자기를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거죠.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거예요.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것과 비교해서 남보다 자기가 최고라고 하는 거죠. 사실 그 중간에 또 한 단계가 있습니다. 거만이라는 게 있어요. 거만. 거만이라는 게 이제 남과 비교해서 자기를 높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남과 비교하지 말라 그런 말이 있죠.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면서 자기를 높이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랑에서 자만으로, 자만에서 거만으로, 거만에서 교만으로, 교만에서 남 비판으로 이렇게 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가장 높은 단계의 교만이 남을 비판하는 것이다. 왜? 그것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남을 비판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높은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교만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 순서적으로 보게 되면 먼저 이런 자랑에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자랑은 언뜻 봐서 자기를 높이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내 자랑하는 거예요. 그냥 내 자랑. 내가 뭘 잘한다. 내가 뭘, 그냥 자기가 뭐 잘하는 거 있죠. 또 내세우고 싶은 거, 나타내고 싶은 거, 드러내고 싶은 거, 뭐 그런 것들.
그것은 내가 자기 자신을 높이려는 마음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랑하는 사람에게 너 왜 교만하게 행하느냐라고 하면은 상당히 이렇게 거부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자기를 자랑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자기를 자랑하게 되면은 또 자기를 이제 높이는 단계로 가게 되죠. 자기를 높이게 되면은 이제 남과 비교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그냥 스스로 높이는 것과 남과 비교해서 나를 또 높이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이죠. 그렇게 한 다음에 남과 비교해서 나를 높인 다음에 그보다 더 높은 것이 항상 어디든지 가면 꼭 최고가 되어야 되는 사람이 있죠. 그게 바로 교만이죠. 내가 최고가 되어야 한다. 내가 여기서 내가 최고가 되어야 된다. 이게 바로 교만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남과 비교하는 것에서 더 지나서 항상 최고가 되어야 된다. 이런 것이죠. 근데 그 단계를 넘어가게 되면 항상 남을 비판하게 돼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 남 비판이라는 것이 뭐 어마어마한 뭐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것도 남 비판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런 말 흔히 잘하죠. 거봐, 이런 말. 거봐, 거봐, 내가 말했잖아. 거봐, 이런 거. 이것도 남 비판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뭐 수군수군 된다 이런 말, 이런 것도 이게 성경에서는 죄라고, 육체를 따르는 그런 사형에 해당되는 그런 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화 중에 거봐, 내가 말했잖아, 이런 것도 남을 비판하고 남을 정죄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남 비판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이제 판단을 하겠노라, 꼭 그런 식이 아니고 그냥 그런 대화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남 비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오늘 우리가 이 자만은 뭐예요? 두 번째 단계죠. 근데 두 번째 단계가 이렇게 거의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17번째죠. 17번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이 자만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보게 되게 되면 사단이, 마귀가 이 자만으로, 마귀가 이러한 자만으로 정죄를 받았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3장과 디모데전서 6장에 쓰였거든요. 거기서 너희가 그 자만하지 말아라. 네. 디모데전서 3장과 6장에서는 교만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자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은 새로 입교한 사람, 새로 교회에 입교한 사람은 어떤 직분을 쉽게 주지 말아라. 왜냐하면 사탄이 정죄받은 그 교만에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이렇게 자기를 스스로 이렇게 부풀게 해서 자기를 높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정죄받은 그러한 정죄를 받지 않도록 마귀가 정죄받은 그러한 그 자만에 빠질 수가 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6장에서는 이렇게 교만하게 되면, 이렇게 자만에 빠지게 되면 분쟁이나 이런 다툼, 언쟁을 하기 쉽다. 우리가 교만하게 되면은 어떤 그 변론, 그리고 언쟁 이런 걸 하기 쉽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시기 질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서로 분쟁하게 되고, 너희가 서로 분쟁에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자기를 스스로 높이게 되면 거기에는 항상 변론이 따르고 언쟁이 따르고 더 나아가서 이제 시기 질투를 서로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분쟁으로, 다툼으로 이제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공동체가 왜 그렇게 분쟁을 하게 되느냐, 왜 그렇게 다투게 되느냐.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이익의 재료로 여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가 자기를 자꾸만 높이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어떤 변론과 언쟁이 시작이 되고, 그게 이제 시기 질투로, 그리고 분쟁으로, 그리고 이제 어떤 악한 그런 생각들이 분쟁과 함께 악한 생각이 거기서 이제 일어나고, 그러면서 이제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전에도 봤지만 세보마이아. 그래서 유세베이아가 있는데 유세베이아의 그 세베이아가 예배를 드린다, worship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예배를 드린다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보게 되면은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을 우리가 경건하다라고 보는데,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러한 경건, 신앙의 경건이 이제 어떤 이득으로 생각하는, 이득의 재료, 어떤 이익을 얻는 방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다툼이 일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순수한 일이잖아요. 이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인데, 이제 그게 아니라 이제 자꾸만 이제 이러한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어떤 이제 서로 계산기를 두드리는 어떤 이득을 취하는 그러한 신앙이, 그러한 경건이 그러한 방도로 전락을 하고 만다는 것이죠. 정말 이것은 정확하게 그대로 오늘날 우리가 교회 부패와 타락상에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만이라는 것, 이 자만이라는 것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자랑에서 자만으로, 거만으로, 교만으로, 남 비판으로.
그러니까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그러니까 신앙생활이죠. 경건이나 그 신앙생활을 이제 이익의 그 수단으로, 방도로 생활하는 사람의 다툼이 일어난다는 게 뭐예요? 그게 이제 결국은 자만에서 남 비판으로 가는 거죠. 그대로 남 비판으로 되잖아요. 시기 질투. 이 시기 질투가 뭐예요? 남 비교하는 거 아니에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서 이제 어떤 이제 서로 분쟁이 일어나면서 막 남을 정죄하고 그러면서 이제 다투게 되는데, 그게 결국은 교만이고 그리고 남 비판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이게 성경에 그냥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랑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경계해야 됩니다. 이 자랑이라는 거. 처음에 자랑에서 시작돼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십자가를 자랑하라고 돼 있던 거죠. 십자가를 자랑하고. 그렇게 십자가를 자랑하라고 해도 우리가 자꾸만 이제 나를 자랑하고 육체를 자랑하기가 쉽다라는 거죠. 심지어는 재리의 유혹에 빠져서, 재리의 유혹이라는 것이 스스로 속는다라는 뜻도 있었죠. 그랬기 때문에 어떤 세상의 염려나 재리의 유혹에 빠져가지고, 재리의 유혹에 빠진 사람은 내가 돈이 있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를 높이고 의롭다고 여기고 옳다고 여기고 맞다고 여기고 스스로 그걸 자꾸 속아요. 돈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정말 성경에서 말한 대로 가시덤불과 같은 상태가 돼서 많은 결실, 30배, 60배, 100배의 그런 결실을 맺을 수가 없죠. 아무리 말씀의 씨를 뿌려도 그 마음밭이 가시덤불이기 때문에 30배, 60배, 100배 결실 맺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단이 이 정죄가 된 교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걸 조금 더 본다면, 우리가 이사야 14장이나 에스겔서 28장에 보게 되면은 사탄을 바벨론 왕과 두로의 왕으로 묘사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바벨론 왕이나 그 두로의 왕이 그 사단의 그러한 어떤 특징과 연결을 해서 바벨론 왕과 두로의 왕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근데 그 바벨론 왕을 책망할 때 보면은 우리가 알듯이 바벨론 왕과 두로의 왕이 책망의 그러한 부분이 조금씩 다른데, 분명한 것은 그들은 자기들을 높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왕도 그 이사야 14장에 보게 되면은 나의 보좌를 딱 이러면서 나의 보좌를 모두 무뼈 위에 두리라. 이렇게 벌써 이게 엄청 이게 교만이잖아요. 이게 이제 마귀가 옛날 아담과 하와를 속일 때도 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를 먹으면 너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이게 이 마귀의 속성인데요.
나의 보좌를 모든 무별 위에 두리라. 모든 북쪽 끝에 있는 그 모든, 그러니까 하늘에 그에서 이루어지는 천상회의 같은 거죠. 그런 모든 집회 위에 내가 좌정하리라. 꼭 바리새인들이 회당에서 항상 상석에 앉고 잔치 자리에서 자기가 항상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것처럼, 또 그것으로 또 남을 판단해서 가난한 사람이 손에 가락지를 끼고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과 달리 가난한 사람이 올 때는 가까이 오려면 내 발등상 아래 앉든지 아니면 그 문 앞에 서 있든지 해라. 야고보서에 나와 있잖아요. 철저하게 사람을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뭐 구름 위에, 가장 높은 구름 위에, 내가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서 가장 높은 자와, 그럼 가장 높은 자는 하나님이겠죠. 가장 높은 자와 비길이라 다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를 높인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러면서 너가 그렇게 하였기 때문에, 그러면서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다 그렇죠. 이사야 14장에서 너는 그냥 구덩이에 너가 빠치울게 될 것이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열국을 엎은 자여. 그러나 너를 끌어내쳐서 구덩이에 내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로 왕은 왜 그러면 교만했느냐? 화려했다라는 거예요. 사실 두로가 이 무역을 통해서 페니키아 문명을 건설한 나라잖아요. 두로와 시돈이. 두로와 시돈이. 가나안의 그 후손들이거든요. 시돈이라고 하면 가나안 조상의, 그런데 바로 첫째 아들 시돈과 헷, 이러한 아들들이 페니키아 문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문명이 굉장히 대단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두로와 시돈과 서로 이렇게 결혼도 이렇게 서로 하게 되고 왕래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역사 속에서. 그렇죠. 그리고 알렉산더 대왕이 그 헬라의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을 때도 이 두로와 시돈을 공략할 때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무역을 통해 가지고 많은 그 자기들이 소유하고 있는 자본을 가지고 엄청난 난공불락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쉽게 함락을 하지 못합니다. 결국에 이제 함락이 되지만 그만큼 부와 명성을 쌓아 올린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에스겔서 28장에서는 너희가 화려함으로, 아름다움으로 너희가 교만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자기를 높였느냐. 그러면서 기름 부음을 받은 덮는 그룹이여 이렇게 하면서 마귀를 가리킵니다. 그러면서 너가 지금 이 바다의 중심 하나님 자리에 앉았다라고 이 두로 왕이 하고 있는데 이 기름 부음을 받은 덮는 그룹이여. 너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에 온갖 보석으로 너를 화려하게 하였고 화강석 사이에서 너가 거룩한 산 화강석, 즉 불타는 돌이 있는 그 사이에서 너가 그 거룩한 성산에서 다녔는데 너의 지혜와 명철이 극에 달하고 그 화려하고 그리고 부요함으로써 너가 교만하게 되었다. 이렇게 에스겔서 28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어떤 화려함, 이 화려함으로 그들이 교만이 크게 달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마귀가 정죄받은 내용이에요. 그리고 거기 기름 부음을 받는 덮는 그룹이라고 돼 있거든요. 우리가 덮는 그룹이 바로 어디에서 나옵니까? 출애굽기에 보게 되면은 속죄소를 덮는 그룹이 거기 나오거든요. 언약궤가 있고 언약궤를 덮는 그 판이 속죄소인데 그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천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두 그룹 천사가 날개를 펴서 이렇게 그 속죄소를 덮게 되죠. 그 덮는 그룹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선지서나 에스겔서를 보게 되면은 보좌에 가까이에 있는 그 그룹 천사는 4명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사탄도 처음에는 덮는 그룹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되면 처음에는 그룹 천사가 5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도 덮는 그룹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그 덮는 그룹의 천사가 스스로 자기를 높여서 구덩이에 빠지게 되었다. 거기에 이제 자세하게 이제 에스겔서 28장에 보면 뭐 완전한 인이요, 뭐 그러면서 이제 쭉 나오게 되는데, 그러니까 결론이 그들이 너무 화려해짐으로 그들이 그 부패했고, 바로 그 두로의 왕은 바로 덮는 그룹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처음에 보좌 가까이에 있는 그런 덮는 그룹이었구나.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이 덮는 그룹으로 있었던 이 사탄이 스스로 마음이 높아져서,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가 높아졌다는 거예요. 그 이사야 14장에서 나와 있는 대로 내가 모든 무별 위에, 우리가 별이라고 했을 때 그게 천사로 보통 성경에서는 비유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천사들 위에 자기를 스스로 높이고, 지금 모든 천군 천사의 그 사령관이요, 왕은 예수님인데 자기가 지금 자기를 높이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의 종인 천사들이 오히려 스스로 왕노릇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이 정죄된 그 정죄, 그게 뭐냐면 스스로 자기를 높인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 입교한 사람은 그러한 마귀가 정죄받은 그 정죄에 빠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우쭈쭈 하게 되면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마귀가 정죄받은 그 정죄에 빠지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 사람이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것도 문제지만 스스로 자기를 높이도록 내가 부추기거나 그렇게 그런 상황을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스스로 그 자기를 구름이 뜨듯이, 실제로 이 단어의 뜻 안에 그게 있습니다. 어떤 연기가 피어오르고 구름이 또 오르듯이 그렇게 자기를 부풀리는 것, 자기를 부풀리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부풀리게 하지 말아라. 그리고 스스로 자기를 부풀리고, 우리 보통 자존감이라고 우리가 자칫하면서 막 우쭈쭈 이렇게 하기 쉬운데 그러한 것들이 부풀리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나 일반 세상에서는 이것을 그냥 자존감을 높여야 된다라고 하는데 자칫 잘못하게 되면 자존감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스스로 부풀리게 해서 자만에 자꾸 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만에. 그래서 이것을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자같이 예수 안에서, 예수의 생명 안에서 나의 그 존귀함이 있는 것이지, 그냥 나를 부풀려 가지고 그런 자존감을 가지면 결국에 마귀가 정죄받은 그 정죄에 빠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서도 직분을 함부로 주면 안 되는 거죠. 교회에서 직분을 함부로 주게 되면 자기를 부풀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를 부풀리고 자랑하고 자기를 부풀리게 하지 않도록 내가 오직 진리를 붙잡고 예수 생명 안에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환경 주변에서도 개인이 막 어떤 스스로 자기를 부풀리도록, 자기를 높이도록 그런 환경을 조성한다거나 직분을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교회는 이렇게 자기를 자랑하고 자만하고 이런 것들을 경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이 지금 17번째잖아요. 말세의 고통한 때. 그러니까 말세에 왜 이렇게 고통한 때가 오느냐. 여기 지금 이 19가지 항목 중에서 이 자랑, 교만, 자만 이것이 계속 세 번이나 지금 세 번 지금 등장 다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 말세의 이 세상의 형태가 자기를 자랑하고 자만하고 거만하고 교만하고 남 비판하고 이런 것 때문에 세상의 영은 만들어지고 이곳으로 고통과 사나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 자기를 우리의 자존감이라는 것은 너 괜찮은 사람이야. 너 그래도 괜찮아. 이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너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말하기보다는 오직 진리 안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산자같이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으로서 예수 생명 안에서 은혜로 자기의 존재, 오직 예수 안에서의 자기 존재를 발견케 하여야지, 뭐 그냥 우쭈쭈 우쭈쭈 하게 되면 오히려 십자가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육체를, 자기 육신을 자랑하는 꼴로 가서 결국에 신앙이 뿌리가 박히기가 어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교회 다닌다고 그러고 기독교인들이 어떤 극단적인 선택도 잘하고 사회에 무리를 일으키고 이런 일들이 그냥 늘 이렇게 신문에 나오고 기사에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게 다 이게 잘못된 신앙 교육에서 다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신앙 교육. 그래서 이렇게 막 우쭈쭈 신앙 절대 이거 아닙니다. 이건 신앙이 아니에요. 이거. 그런 것으로 자존감을 높이게 되면 신앙생활을 아무리 해봐야, 바울이 그러잖아요. 하도 바울 사도권을 끌어내리니까 야, 나도 인간의 예를 따라서 말해보겠다. 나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베냐민 지파요 하면서 자기가 얘기하잖아요. 뭐 가말리엘 문하라고. 그러면서 야, 너희들이 자꾸 나를 무시하는데 라고 하면서 그때 얘기하는 것이지, 그것도 인간의 어떤 그 방식으로 내가 이렇게 너희들에게 말한다. 그러면서 성경에서는 어떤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그렇게 자기를 높이는 것으로 자존감을 삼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기 자녀 교육할 때 보면 맨날 그런 식으로 기가 죽는다, 못 잰다 하면서 막 이렇게 기를 살리는 <laughs> 근데 기를 살리면서 이제 자존감을 자꾸, 그게 자존감이라고 하는데, 진리대로 우리가 교육하고 양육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괜히 세상 방식으로 그렇게 해봐야 결과적으로 남는 것은 신앙이 뿌리 박히는 게 아니라 그냥 우쭈쭈만 남아가지고 결국에 세상과 구별됨이 없는 그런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세상 방식이잖아요. 그게 기죽이면 안 된다 막 이러면서. 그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 진리에 합당한 그런 말씀은 아니죠.
오늘도 정말 이 세상의 영 가운데서 세상은 자기 자랑 이런 식으로 세상의 영이 있습니다. 여러분 깨어서 승리하시고 정말 진리대로 그렇게 우리가 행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고 새로운 부흥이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세상이 어떠한지 주여 우리가 이러한 세상 가운데서 정말 그 영광의 빛을 비추는 그러한 회복과 부흥, 영적 부흥이 일어나도록 주님 우리 교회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말씀대로 우리가 응답을 받아서 날마다 기사 표적이 나타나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